마지막엔 혼자인 삶, 준비해야 할 5가지. 결국 마지막엔 혼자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준비해야 할 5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마음 근육을 키우세요. 평생 함께할 줄 알았던 사람도 결국 떠납니다. 부모도 배우자도 자식도 누구도 끝까지 곁에 있어주지 않습니다. 혼자 견디는 힘, 혼자 있는 시간을 감당하는 힘을 길러야 합니다. 외로움은 약해서가 아니라 연습이 안 돼서 더 힘든 겁니다. 둘째, 경제적으로 자립하세요. 돈이 전부는 아니지만 선택권은 돈에서 나옵니다. 누군가에게 기대지 않아도 되는 삶, 그게 진짜 자유입니다. 혼자가 될수록 경제적 자립은 더 절실해집니다. 셋째, 건강을 관리하세요. 몸이 아프면 마음까지 무너집니다. 병원 침대 위에서 고독을 견디는 일은 누구에게도 쉬운 일이 아닙니다. 건강은 곧 혼자 살아내는 힘입니다. 지금부터 준비해야 합니다. 넷째, 당신만의 취미나 소명을 가지세요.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질수록 몰입할 무언가가 필요합니다. 취미든 봉사든 글쓰기든 삶의 이유를 만들어주는 무언가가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혼자 있는 시간을 외로운 시간이 아닌 깊어지는 시간으로 바꿔줍니다. 다섯째, 덜 미워하고 더 용서하세요. 마음속에 남은 응어리는 결국 내 짐이 됩니다. 풀지 못한 감정은 나를 무겁게 할 뿐입니다. 가볍게 떠나고 싶다면 미리 용서하고 덜어내야 합니다. 이 길은 결국 혼자 걷는 길입니다. 그러니 혼자인 지금, 혼자인 내일을 준비하세요.